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리박사입니다. 오시리아역, 부산 오시리아역 앞에 주차장에 차를 세웠습니다. 올해도 작년에 이어서 기장바다마라톤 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회를 신청을 했고요. 작년에는 하프 코스를 나갔었는데 올해는 십 킬로미터 대회를 어, 신청했습니다. 저기 오시리아 차 대고 저로 가면 된다. 아, 설렌다. 저는 이게 대회 나온 게 기장바다 마라톤이 인생의 첫 번째 마라톤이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기장바다마라톤 좋았다. 이렇게 코너 한 개만 돌면은 롯데몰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주차는 저길에 하시는 것을 추천드린다. 그래서 여기쯤 오면은 사람들 막 줄 서 있고 막 출발지 이런 것들이 보일 것 같아요. 정확한 위치는 이제 저 코너 돌면은 출발지고 여기는 대기 장소. 그래서 여기가 이제 출발지니까 여기서부터 코스 따라 한번 달리면서 영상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기장바다마라톤 나오실 분들 이 영상 참고해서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케이, 한번 가보시도록 하시죠. <laughs> 자, 여기서 좌회전합니다. 이쪽으로. 오늘은 신호등 다, 다 지켜야 되니까 조금 번거롭네. 어, 신호등 바뀌었다. 아, 신호등 타이밍 맞춰서 빨리 건너가겠습니다. 현재 오백십 페이스. 여기는 용궁사 입구. 용궁사 입구에 루지 타는 데가 있거든요. 마라톤 끝나고 이거 타고 가도 된다. 아, 신호등. 신호등 덕분에 조금씩 쉽니다. 작년에 저 여기 뛸 때도 여기까지는 진짜 컨디션이 양껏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하프 코스는 하프 코스 가면은 거기 거의 청룡열차 장난 아닙니다. 거기서 에너지 다 잃어가지고 저 몸 사려고 난리 났었거든요. 지금부터 내리막길입니다. 경사도 여기가 좀 난코스거든. 하, 아휴, 내리막길이 좀 가파릅니다. 그 말은 즉 힘 다 빠지고 올라올 때 막판에 졸라 힘들다는 뜻이지. 여기 내리막길 신나게 오다 보면은 앞에 정강이가 너무 아픕니다. 근데 연화리 입구까지 왔고 안내를 해주겠지만 지금 편도로 갈 때는 이쪽 길입니다. 그리고 올 때 이쪽으로 돌아오는 거고. 반환점 도착했습니다. 제 하프 코스는 절로 갈 것이고 십 킬로미터 반환점은 여기서 돌아가겠습니다. 아, 이번 연도는 반환 코스가 작년이랑 좀 다르네요. 절로 안 가고 이쪽 길로 간다. 여기로 가면은 연화리, 연화리 해산물 파는 데 나옵니다. 아, 딱 길 예쁘다. 이거 오징어 말리는 것 같습니다. 보트도 있고.
I can't take no loss. I don't even know what it costs.
개나리 한 바퀴 돌아 빠져나왔습니다. 이제부터 진빼이지. 지금부터 아울렛까지 주구장창 오르막길이다. 이때를 위해서 에너지 남겨놔야 됩니다. 자, 가자 가자. 은근히 너무 거슬리는 오르막길이다. 아난티까지 다 왔다. 아난티 아난티. 와, 겁나 힘들다. 칠 점 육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됩니다. 동부산 아울렛. 와, 예쁜데. 동부산 아울렛 도착. 아울렛이고 롯데마트. 여기까지 십 킬로미터 정확하게 맞아떨어집니다. 이케아 옆에 꼬린 지점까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편도는 주구장창 내리막길, 그리고 돌아오는 길은 주구장창 오르막길. 겁나 힘들다. 평지 돌아오는 것보다 두 배로 힘드니까 체력 관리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해가 진다. 현재 사십구 분, 구 점 칠 킬로미터 사십구 분입니다. 아, 페이스가 나쁘지 않는데 걷디 걷디 신호등 시, 실컷 아시고 했는데 십 킬로미터 오십 분 컷이다. 나쁘지 않네요. 개인 피비 사십오 분에 한참 못 미치는 거리긴 하, 속도긴 하지만 이 코스 난이도를 생각하면은 나쁘지 않았다. 트레일러닝아 이 정도면 선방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십 킬로미터 달리기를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료 지점입니다. 여기까지 들어오면은 꼬린 하, 십 킬로미터 오늘 운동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출도 좋지만 이렇게 일몰도 진짜 아름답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햇빛이 붉은 빛이 돌 때가 예쁜 것 같습니다. 일출 뜰 때나 일몰 질 때나. 짜잔, 빠밤. 아, 지금 오른쪽 무릎이 이상합니다. 내리막길에 페리 달렸더니 무릎에 자극이 온 것 같아요. 아, 디딜 때마다 아픈데. 마라닉 티비에서 얘기하기로는 매일 뛰려면 이런 신호가 왔을 때 바로 멈춰라 하더라고요. 저는 멈춰야 될 것 같습니다. 해가 산 뒤로 넘어가는군요. 잘 가라 오늘이요. <laughs> 오늘 진짜 막걸리 한 잔 오랜만에 땡겨보도록 하겠습니다.